네가,
내가 그 얘기를 사람들한테 종종 하거든. 뭐냐면, 우리 집에 형제가 세 명인데, 원래 집에 한 두세 명 있으면 그중에 이상한 인간 하나씩 있다.
응,
<laughs> 근데 우리 집은 그게 나인 것 같다.
응,
이러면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최근에 누가 어떤 대답을 했냐면, 근데 그 정말 기대 없는 위치에서 사는 것도 꽤나 괜찮다.
응,
이런 얘기를 하더라. 자기가 뭔가 그들의 바람에 맞춰서 행동하지 않을 거라는 벌써 그 선입견이 있는 부모와 사는 것은 나에게 굉장히 편한 일이더라.
응, 응.
<laughs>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분 나이대가 어떻게 돼?
30대 후반이었어.
어, 그래?
어, 어.
어, 상당히 빨리 깨달아.
근데 나한테 그게 되게 공감이 많이 되더라고. 아, 사실 엄마 아빠도 나한테 크게 기대가 없거든.
어,
<laughs> 내가 항상 내 맘대로 사니까. 어,
그냥 기대라기보다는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해.
응. 어, 그래, 또 의외네, 그거는.
어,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해.
어.
예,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거, 하면서 사니까 잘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